그 덕에 산자락으로 함께 온 남자 정호 씨는 다행히 산에 와서 목공에 재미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버려진 나무. 위에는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재생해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칠만 마감만 예쁘게 하면 다시 세상에 나오는 거예요.
동화 속 집을 현실로 만드는 데 큰 공을 세운 금손, 그 금손마저 떨게 하는 이가 있습니다.
여보, 이거 사이즈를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아,
정확하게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튀어 올라와 있잖아요, 이만큼. 제 원하는 대로 맞춰주셔야죠.
네. 아, 수긍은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깨기다가 해가 질 수도 있고 싸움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이제 우리가 젊지가 않잖아요. <laughs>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 있는 법, 매 눈앞에서는 더하지요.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실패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나, 앞으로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실수 연발이라 해도 못이야 빼면 그만. 그래도 이렇게 되돌릴 수 있는 실수는 정호 씨에게 즐거운 놀이입니다.
맞아요. 시내에서 그 애들 가리킬 때와는 차원이 다른 재미가 있어요. 결과물이 안 좋을 때, 만약에 이거는 뭐, 이거는 뭐 부서지면 끝이지만 그거는 정말 인생이 부서지는 내용이니까. 그게 좀 가슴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한 해를 끝내고 나면 굉장히 피곤해요. 입시 네, 입시는 굉장히 피곤해요. 이거는 뭐 그냥 거저먹기죠, 뭐.
실수가 실패일지도 모른다는 압박감에 시달렸던 도시의 삶. 놓고 나니 다른 인생이 펼쳐졌습니다. 남이 만든 게 아니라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가는 삶 속에 또 다른 행복의 열쇠가 있었거든요. 근데 곱게 칠한 트레이에 사포질이 웬일입니까? 정호 씨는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
제품 딱 만들어주잖아요. 네. 그러면 저렇게 다 손질해서 앤티크하거나 뭐 빈티지하게 만들어버리니까.
근데 이, 이렇게 낡은 게 새 것보다는 더 편안한 느낌을 주고 애착이 더 가는 느낌이 들어서 항상 일부러 많이 낡게 만들어요.
경숙 씨에게는 새 것보다 좋은 것이 낡고 오래된 것.
앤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빨강머리 앤.
사포로 세월을 입힌 쟁반에 앤까지 그려놓고 나면 이건 작품이 됩니다.
부부가 가장 정성을 들인 건 마당의 정원. 하지만 겨울 정원에 유일하게 생기가 도는 건 이 녀석들 뿐이랍니다.
치타야, 몹시야, 깎아도 왔네. 토끼를 좋아해가지고
치타랑 몹시는 부부의 애완 토끼들. 이 녀석들한테 마음 빼앗긴 경숙 씨 때문에 정호 씨가 또 한 번 실력 발휘를 했지요.
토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토끼를 키우고 싶다고 우리 신랑한테 이 토끼집을 만들어 달라고.
아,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이거 이름을 제가 이만 사천 원의 행복이라고 지었어요.
아, 이 집, 토끼집 이름이요?
네.
왜 이만 사천 원?
예, 이게 재료비가 이만 사천 원 정도 들어갔는데.
이만 사천 원.
네. 뭐 저희 인건비는 빠졌지만 뭐 그래도 이만 사천 원으로 저는 행복하잖아요.
어, 아,
하나, 이만 사천 원의 행복에서 경숙 씨를 행복하게 만든 건 정호 씨 솜씨가 아닙니다.
안에 토끼집도 지금처럼 이렇게 빈티지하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토끼들이 얘를 완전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한 집으로 만들어줬어요.
그 주인의 그 토끼, 주인 취향 귀신같이 알아차리고 두 이빨로 작품 세계에 몰입한 덕에 이렇게 빈티지한 토끼집이 탄생한 겁니다.
어, 여기 근데 산책로 같은데요?
네, 여기가 처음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던 이런 공간들을 저희들 나름대로 만들어 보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 해마다 바뀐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십 년 전에 깔았던 거, 한 육 년 전에 깔았던 거, 가장 최근에 깔았던 거 이렇게 구분이 될 정도로
삼색의 산책로는 부부가 허허벌판이던 이 정원 가꾸어온 십 년 여정의 증거. 어느 것 하나 허투루 들여온 것이 없습니다. 이 낡은 자전거도 나름 소품이랍니다.
그냥 세워둔 거를 저희들이 탁 보고 첫눈에 반해서 이거, 이거 얼마예요? <laughs> 이것도 파세요? 하니까 판대요.
받아오자 했을 때 사실은 짜증을 냈어요. <laughs> 차에 들어가지도 않고.
이거 차에 실어야 되니까.
어,
예, 이분은 원한 게 있으면 차 뒤트렁크에 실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먼저 계산을 하죠. 넓은 부피를 계산했는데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실어왔습니다.
네. 야, 그래도 해달라고 하면 다 해주시네요.
다 해줍니다.
<laughs> 안 해줄 때도 있잖아요.
네, 안 해줄 때는 이제 그게 차에 안 실릴 때 다행스럽게 안 하죠.
티격태격해도 같이 걸어줄 이가 있어 외롭지 않은 은둔살이. 다 놓고 이곳에 숨어들었기에 찾은 행복입니다.